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기도. 오늘은 116일차입니다. 창세기 22장부터 23장까지 우리 말씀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2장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아브라함의 순종의 장면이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1절에 보니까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기 시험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시험은 목적이 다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순종 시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여러분 결혼을 다 아시죠? 멋지게 아브라함이 통과했습니다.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몰라서 시험하시는가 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럴 리가 없겠죠. 시험하시는 이유는 아브라함 스스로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시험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얼마만큼 성장이 됐는지 잘 모를 때가 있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이러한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 스스로 그러니까 자기의 신앙의 객관화, 내가 이 정도까지 성장했구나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러면 이제 시험 뒤에는 반드시 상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글 성경에는 전부 다 시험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좀 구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시험은 영어 성경에는 거의 테스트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 주심에, 그러니까 우리를 성장시켜 주심의 목적이 있는 그것이 시험이고요. 그 다음에 마귀가 하는 시험은 유혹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 성경에는 temptation이라고 정확하게 이제 번역이 되고요. 유혹은 뭡니까? 마귀가 우리를 무너뜨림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혹은 말 그대로 달콤한 거잖아요. 눈 한번 감자 뭐 이런 식으로 아무도 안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이 시험이죠. 근데 하나님의 시험은요, 우리의 순종을 요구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요? 고난, 어려움, 이런 것들로 이제 우리 가운데 다가오게 되겠죠. 자, 3절 말씀 보겠습니다. 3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시험의 내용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그러니까 2절에 분명히 나오잖아요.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게 시험 내용이었죠. 이 말씀을 듣고 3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대요. 그러니까 순종의 바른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머뭇거림이 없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우리가 쭉 살펴봤잖아요. 불순종도 한 적도 있었고요. 또 반만 순종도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건져주시고, 그 다음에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그래가지고 두 번이나 뺏긴 적도 있고, 그때도 하나님이 개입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 아브라함이 성숙한 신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22장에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성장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들이 완전히 확증되는 그런 과정을 이제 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진짜 머뭇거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은요, 감정이나 내 생각이 끼어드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말씀을 따라가는 것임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5절 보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아브라함의 확신을 볼 수가 있죠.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통해서 내 자손을 번성케 하신다는 약속하신 하나님이 지금 그 이삭을 이제 번제를 요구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모순이 있죠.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제 그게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과 9절에 보면요, 뭐라고 증언하고 있냐면 부활신앙이 이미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하나님이 지금 번제를 요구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성품하고도 맞지 않고 또 모순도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죽이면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부활시킬 것으로 아브라함은 이미 믿었다는 것입니다. 자, 13절과 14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첫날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말씀 가이드입니다. 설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중간에 그 극적인 장면들 여러분들이 꼭 묵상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시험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준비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준비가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여호와 이레. 그걸 여호와 이레라고 부릅니다. 두 가지 살펴보겠는데, 첫 번째는 아들을 대신하여. 그러니까 뒤를 딱 돌아보니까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 한 숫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대신하여 그 숫양을 번제로 드렸다라는 거죠. 여기서 대속의 원리가 이제 최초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뿔이 수풀에 걸린 숫양, 뭘 상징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러니까 구약 전체는요, 예수님에 대한 모형적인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두 번째 나오는 여호와의 산, 그러니까 역대하 3장 1절에 의하면 여호와의 산이 바로 모리아 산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세워지는 성전산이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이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의 역사가 이 시대 가운데 관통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믿어야 되고, 그 확신 가운데서 여러분도 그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시험 통과했잖아요. 그럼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상급이 주어지는데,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었던 최초의 언약이 12장 1절부터 3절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에 최초 언약은요, 조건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 언약이요, 무조건적인 언약으로 완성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게 15절부터 18절인데, 그 중에서도 17절과 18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자, 여기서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너의 후손이 모든 대적들을 이길 것이다. 또 하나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 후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느낌이 오시죠? 바로 그 씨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는 게 뭐냐면, 이제 그 당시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이제 승리한 자가 성문에 그 보좌를 만들고 거기에 앉습니다. 그래서 이제 승리했다는 하나의 의식, 세리머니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바로 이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제 무조건적인 언약을 우리 가운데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얼마나 오랫동안 준비하고 계획하셨는지 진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믿게 되죠. 그러므로 혹시 여러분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고 계신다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역사를 꼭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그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간단히 또 하나 생각해 보고 갈 것은 이제 이삭의 순종입니다. 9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이런 말씀이 있죠. 근데 6절에 보면요, 그 나무찜을 메고 산을 올라온 이삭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찜을 메고 올라갈 정도면 이삭이 글쎄요, 한 15세 이상은 충분히 됐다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이 100세에 아들을 낳았으니까 이삭이 15세라고 치고, 그러면 이삭은 15살, 아버지는 115세. 예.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결박 당해주는 이삭의 모습이죠.
저는 이삭의 순종도 너무너무 귀하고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결박 당해주는 이삭의 모습. 그래서 여러분, 기도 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인데 기도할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때가 있거든요. 제가 요즘에 그런 좀 느낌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기도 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삭의 순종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자, 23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3장에 넘어가면 이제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가 죽는, 또 사라를 이제 장사 지내는 그러한 말씀이 나오는데, 첫 번째 사라가 이제 먼저 죽은 이유가 뭐냐면 1절에 보니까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이제 이후에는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몇 세까지 살고 죽었다 이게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나오지 않는데 사라만 유일하게 연수가 기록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장사를 지내야 되잖아요. 그 사라의 매장지를 위해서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 이것이 이제 나중에 헤브론이 됩니다. 막벨라 굴을 매입하는 그러한 말씀인데, 자, 2절과 3절 보겠습니다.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자, <clears throat> 이걸 좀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애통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장례식 가보면 이제 믿음생활 잘했어요. 아니 뭐 천국 갔으니까 그러면서 막 이렇게 막 글쎄요, 막 웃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건 좀 아닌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애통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편 중에 탄원시가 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탄원이 뭡니까? 그러니까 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눈물이 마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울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 보냈을 때 애통을 잘해야 됩니다. 충분히 울어야 잘 보낼 수 있고, 그래야 그 텅 빈 공간에 하나님의 위로가 채워지고 그 다음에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요. 그래서 여기 보십시오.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시신 앞에서 일어나. 이제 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애통의 기간이 없으면요, 이게 일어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말씀이 주는 힘이 바로 이런 거죠. 그래서 아, 그렇구나. 천국에 간 걸 확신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우리에게는 애통의 시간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장례식장에 위로에 가시면 같이 좀 충분히 애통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여러분에게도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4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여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주를 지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묵상할 포인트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이미 60년이 넘었습니다. 정확하게 62년이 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겸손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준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평의 땅도 갖고 있지 않는 아브라함의 모습. 아브라함이 연약해서냐? 아니잖아요. 우리 소돔과 고모라 사건에서 본 것처럼 4개국 연합과 전쟁을 해서 이길 정도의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랬을까? 히브리서 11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한 평의 땅도 갖지 않고 장막에서 생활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기 때문이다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아브라함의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든든하게 있어야, 그래야 성경의 사실 나머지 부분들이요 굉장히 많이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창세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14절부터 15절 보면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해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여기가 헷 족속이거든요. 근데 헷 족속이 아브라함을 굉장히 존경하고, 그 다음에 이제 6절에 보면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그렇게 존귀 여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원하는 대로 아무데나 쓰십시오 했는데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랬더니 이제 그 에브론이 소유하고 있는 바로 이제 막벨라 굴을 아브라함이 선택을 했고 그것을 값을 치르는데, 여기 보니까 은 400세겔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은 400세겔이면 어느 정도냐? 사무엘하 24장 24절. 그러니까 아브라함보다 훨씬 후대이잖아요. 많이 시간이 흘렀는데 그때 다윗이 이 아리우나의 타작마당, 그러니까 지금의 성전터를 구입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얼마에 사냐면요, 은 50세겔에 삽니다. 근데 지금 이 동굴 하나에 400세겔은요 굉장히 비싼 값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가를 지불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저는 묵상이 좀 많이 됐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은혜로 받습니다. 틀림없는 진리죠. 근데 그 외의 것에 대해서는요, 대가를 지불할 줄 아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진짜 은혜를 만난 사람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막벨라 굴, 헤브론은 이제 후에 출애굽의 근거가 되는 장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상의 묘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23장 사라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것도 함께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대가를 치르는 신앙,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의 테스트를 하실 때 아브라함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저없이 순종의 자리에 나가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